출발대 열립니다. 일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십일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슈퍼 피니시와 그 안쪽 글로벌 보배, 바깥쪽으로는 영광의 월드와 와우와우까지 이렇게 네 마리가 먼저 선두권을 공략한, 따라 붙은 말은 글로벌 보배와 바깥쪽 스피드원, 그리고 외곽으로는 마이티 네오가 육 위권에 따라가고 있습니다. 중간그룹 하위권에는 썸싱 로스트와 안쪽으로 행복한 승자, 가장 뒤쪽으로 십 번 어서마르레, 그리고 이제 구 번 빅스고가 안쪽에서 칠 위권 쪽으로 치고 나오는 스피드원의 걸음이 좋습니다. 영광의 월드와 스피드원의 격차 이제 이마신차로 좁혀지고 안쪽으로는 글로벌 보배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영광의 월드가 종반까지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, 이마신 앞서 있는 영광의 월드, 바깥쪽 스피드원이 계속해서 추격합니다. 여기에 글로벌 보배가 안쪽에서 삼 위로 결국 육 번 영광의 월드와